안녕하세요. 금융과 말씀입니다. 간단하게 계속 이야기해드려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서요. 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아시아나 항공 제가 15,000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조금 3% 얼마 되지 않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3일간의 양봉을 통해서 15,750원, 15,000원 아래에 계신 분들은 15,000원에 만약에 매수했다 쳐도 750원에 한 주당의 수익이 있는 거니까 충분히 유의미한 상승이라고 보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17,000원 이 친구를 뚫어주면 계속 보여줬던 대한항공의 깊은 그 엄청난 그 상승, 이때 당시에도 계속 잠잠하다가 갑자기 쭉 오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보면 지금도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나, 17,000원 뚫어주면 쭉쭉쭉 올라가지 않나 라는 판단이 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래량도 많아요. 거래량도 많아서 지금 이미 조금 배를 놓치신 분들은 솔직히 매수를 솔직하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긴 하지만 지금 15,000원 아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여유롭게 보시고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을 많이 하시고 진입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지난번 lg하우시스 90,000원을 지지해 줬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매수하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103,500원이죠. 예측이 적중했고 90,000원 중요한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10만원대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조금 조정하는 기간이 좀 주어질 텐데요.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이 회사 진짜 좋은 회사거든요. 이 회사 진짜 좋은 회사입니다. 이런 걸로 보면 안 돼요, 여러분. 이런 회사는 이런 걸로 보면 안 되고요. 이 회사가 앞으로 매력적인 회사다. 앞으로 그 서울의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회사다로 보셔야 됩니다. 이거 빠진 거는 왜 빠지신지 알고 계시죠? 여러 가지 재무에 이제 회사에 이제 변화가 좀 있었는데 앞으로 이 회사는 충분히 오릅니다. 충분히 오르고, 그러나 이 조정 기간이 조금 있는 이후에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보유자의 영역인 것 같고요.
다시 떨어져 주는 기회가 있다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이제부터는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여러분들은 관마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굳이 그렇게 세상에 급등주는 많으니까. 근데 이만한 회사가 없긴 해요. 근데 아무튼 네, 아무튼 이런 회사가 있습니다. 네, 이런 회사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켜보시고요. 네, 자이에스앤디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이에스앤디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11,000원대 아래에서 사신 분들은 여유있게 보셔도 되고요. 좀 잠깐 좋은 자리 살짝 저는 안 샀는데요. 이미 갖고 있으니까 11,000원대 아래이신 분들은 계속 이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조정 기간이 길었죠. 긴 조정 기간이 끝나고 앞으로 이제 올라갈 종목입니다. 보시면 아시죠? 네, 기관과 외인이 최근에 쭉쭉 담고 있고요. 그 전까지는 좀 던지지 않았나 싶긴 한데 앞으로 기관도 담을 종목입니다. 네, 개인은 조금 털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더 털어야겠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판단하에 11,000원대 아래로 자리를 안 줄 것 같은데 아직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애매한 자리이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판단하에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래아이엔지는 550원 아래에서 사라고 했는데요. 550원 아래에서 매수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지켜보시고 자리를 큰 상승을 한번 줄 것 같습니다. 저희 판단은 이번 주 중에 한번 자리를 참 큰 상승을 한번 보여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550원 아래에서 매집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계속 이 회사는 지켜보세요. 네, 900원이 목표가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중기 투자자분들은 지금 매수해도 사실 메릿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이런 회사 있는 거 여러분 알고만 계세요. 이재명 관련주로 좀 엮였고 거래량도 기본적으로 나오고 네, 조정 기간 중이니까 여러분들 판단하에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는 11,000원대 아래에서 매수하라고 하셨고 오늘 좀 자리가 나왔거든요. 제가 보기엔 지금이 저점으로 보여지는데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나온 거다시피 개인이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큰 상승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솔직히 판단이 나오지 않는데, 저도 이거는 조금 올해 하반기를 바라보고 계속 갖고 있겠습니다. 올 하반기를 바라보고 매수 계속 이제 물타고 계속 이제 추가 매수하고 한 3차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돈이 계속 유동성 있어야 된다, 이걸로 좀 먹고 살아야 한다 싶으신 분들은 지금 진입하기에는 급등하는 종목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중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영도 그렇죠. 고영도 그렇습니다. 고영도 저는 2차 매수가 이즈음입니다. 이때 매수를 했다고 했는데 오늘 잠깐 매수를 했고요. 24,000원대가 다시 온다면 저는 매수를 할 거고요. 개인이 많이 담고 있어요. 기관이 던지고, 개인이 던질 때쯤에 기관이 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바라보시고 24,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세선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은 이 점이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24,000원에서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